자, 이번에는 시낭송 한 편 또 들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다미님께서, 아, 죄송합니다. 김민정님께서 장미꽃과 벌들의 행진 외 두 편, 총 세 편의 시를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김민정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정 시인입니다. <laughs> 저, 저는 여기가 고향이에요. <laughs> 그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 여기. 어, 시 낭송은 잘 못하는데 그냥 읽어드릴게요. 제목, 장미꽃과 벌들의 행진, 김민정. 삼삼오오 모여든 벗들, 꽃이 되어 웃고 벌들이 되어 춤춘다. 가시마저 감싸안은 향연 속에 새색시 볼 닮은 장미의 미소, 찰칵 봄빛에 모든 근심 사라진다. 또 다음 편 있어요. 이거는, 이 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그 제주도 여행 오셔서 그 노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쓴 시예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 김민정. 덜컹덜컹 달려가는 깡통 기차에 주름길마다 청춘의 미소 피어나고 살랑살랑 유채꽃 바람 춤추듯 할미 할배 손잡고 노래하니 세상 가장 고운 꽃은 웃음꽃이여라. 이거는 제주도 가서 억새풀 보고 제가 쓴 시입니다. 바닷가 억새풀, 김민정. 비 내리다 햇살 번지는 제주 하늘, 파도 따라 웃음소리 밀려오고 더위도 장마도 바람결에 쓰러지면 백발 억새풀 갈바람에 춤춘다. 그리움 젖은 눈가엔 이슬로 반짝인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민정님 친구분들 많이 오셨다는데 김민정님 친구분들 어디 계세요? 네, 여섯 분밖에 안 오셨는데 뭘 많이 오셔? <laughs> 아, 저 뒤에 저 저기 저기 건물에서 또 내다 한, 한 백이십 분 정도 되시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멋진 시 본인의 자작시도 겸해서 이렇게 낭, 낭송을 해주셨었죠.